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날로 불러주시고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고단한 순간에도 우리를 붙드신 주님의 손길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님 앞에 정직하게 서게 하시고 드려지는 예배가 삶의 고백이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시선을 말씀 앞에 다시 바로 세워주소서. 세상의 소음과 불안 속에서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았고 주님의 뜻보다 나의 판단을 앞세운 날들도 많았습니다. 우리의 교만과 나태함을 용서하셔서 다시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는 영적 질서를 회복하게 하소서. 주님의 진리가 기준이 되게 하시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날마다 새롭게 살아가게 하소서. 주님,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고물가와 불안정한 경제 속에서 어려움을 겪는 이들의 삶을 기억하시고 한국 경제가 정의롭고 균형 있는 방향으로 회복되게 하소서. 탐욕이 아닌 정직과 공의로 움직이는 질서를 허락하시고 소외된 이들을 위한 따뜻한 정책과 배려가 계속되게 하소서. 사람의 삶이 회복되는 진정한 번영을 허락하소서. 하나님, 이 땅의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대통령과 모든 행정, 입법, 사법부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과 백성을 향한 책임감을 더하여 주소서. 유불리를 따지기보다 정의와 진실을 따르게 하시고 분열이 아닌 화해와 협력의 정치를 이루게 하소서. 공익을 위한 절제와 용기가 그들의 판단에 머물게 하소서. 주님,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다가오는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 가운데 주님의 특별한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준비하는 교회와 교사들에게는 지혜와 인내를, 참여하는 자녀들에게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세상의 유혹보다 말씀에 붙들린 세대가 자라나게 하시고 믿음으로 이 시대를 이끌어갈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주소서. 주님, 이 교회를 말씀과 기도로 섬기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맡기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새 힘을 주시고 말씀을 전할 때마다 하늘의 지혜와 분별력을 더하여 주소서. 목사님의 가정에도 평안과 건강이 충만하게 하시고 마음의 기쁨이 끊이지 않게 하소서. 함께 사역하는 부교역자들과 리더들에게도 같은 은혜를 주시어 맡은 자리에서 기쁨으로 섬기며 한마음으로 교회를 세워가게 하소서. 말씀 앞에 무릎 꿇고 기도로 세워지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가정을 돌아봐 주소서. 바쁜 일상 속에 멀어진 마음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가정 안에 주님의 평안이 흐르게 하소서. 다툼보다 이해가, 지적보다 격려가 앞서게 하시고 부부와 자녀 간의 진심 어린 소통이 살아나게 하소서. 우리의 가정이 세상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복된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주님, 질병과 마음의 고통 속에 있는 이들을 기억하여 주소서. 병상에서 회복을 기다리는 이들에게는 치유의 은혜를, 외로움과 낙심 속에 있는 이들에게는 주님의 따뜻한 임재를 허락하소서. 다시 걸을 힘과 소망을 주시고 교회가 함께 울고 함께 서는 이웃이 되게 하소서. 주님, 이 예배가 우리의 일상으로 이어지게 하소서. 말씀 속에 변화가 있게 하시고 기도 속에 응답이 있게 하시며 찬양 속에 주님을 만나는 기쁨이 넘치게 하소서. 예배는 오늘로 끝나는 은혜가 아니라 한 주간을 이끄는 능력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을 예배하는 고백이 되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